안녕하십니까. 임시의장 최형규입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아고라 포럼 창립총회를 축하하기 위해 참석하신 대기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회원님들의 그간의 노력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신의 은총으로 가정과 직장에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소원합니다. 회의에 앞서 강조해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회의 진행은 민주적이고 효율적으로 진행하여 아고라 포럼 창립총회를 성공리에 마무리하기 위하여 함께하신 모든 분들이 적극 참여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회의 진행 순서에 의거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제일 호 안건 아고라 포럼 해칙안 결의건을 상정합니다. 의결 주문은 일 호 안건 아고라 포럼 해칙, 아고라 포럼 해칙안을 상정하며 첨부의 내용과 같이 의결받고자 합니다. 첨부는 순서지 사 쪽에 게재되어 있습니다. 해칙안이 제안 사유는 아고라 포럼은 그간 구 차에 걸쳐 창립준비위원 회의를 실시하였으며 부칙 제이 조에 의거 창립준비위원장과 준비위원장이 선임한 임원들이 본 해칙안 의결과 동시 회장단으로 선출됩니다. 아고라 포럼 회장에는 그간 준비위원장으로 힘써오셨던 김희철 준비위원장이 아고라 포럼 회장으로 선출되고 준비위원장이 기선임한 각 분야 위원장은 아고라 포럼 각 위원장으로 임무를 맡게 됩니다. 해칙에 대한 효력은 의결과 동시 발효되겠습니다. 의결 내용, 제안 사유와 같이 아고라 포럼 해칙안 결의건을 원안대로 의결한다. 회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네. 제청합니까? 네. 상처 있습니까? 네. 회원님들 전원 찬성으로 아고라 포럼 해칙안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임시의장 소임을 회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잘 끝내고 김인철 회장님께서 이 시간 이후부터는 아고라 회장으로서의 임무를 충실히 할 것입니다. 존경하신 김인철 전 의원님, 아고라 포럼 회장으로 선출되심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적극 협조해 주신 함께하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